G90 블랙 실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자, 오늘은 제네시스 G90 블랙입니다. 이전에 블랙이라는 게 없었는데 이제는 옵션 자체가 이제 블랙으로 해서 기존 차량 옵션도 있지만 이 차는 G90 블랙 옵션으로 해서 이 차는 뭐 선택 사양이 없어요. 그냥 무조건 다 때려놓은, 네, 여러 가지 많이 바뀌었습니다. 2024년 페이스리프트는 아니지만 기존 스타일 그대로 해서 모든 게 다 블랙이야. 모든 게 다 블랙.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엔진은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또 모든 시트가 마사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트로 적용됐다 그러니까 블랙의 연두색 번호판이 어울릴지 보시죠.
후드 top에 있는 저희 제네시스 엠블렘을 블랙하게 바꾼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플라스틱 사출물을 하게 되면 그 엠블렘 두께나 이런 게 굉장히 두꺼워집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표면에 있는 헤어라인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구현을 하려면 일반적인 사출로는 좀 어려워서 저희 제네시스 엠블렘은 전기 주조로 니켈 소재로 먼저 주조를 한 다음에 형상을 만들고 그 위에 표면 처리로 칼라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가장 제네시스의 존재감 있는 라제타 그릴도 기존에는 크롬으로 재질도 돼 있던 부분들을 전부 블랙으로 변경을 해서 좀 차별화를 뒀고요. 램프 안 이너에 있는 크롬 도금도 배관 규제에 문제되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블랙으로 처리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휠은 21인치 신규 디자인 알로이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표면 처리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dark sputtering 도금인데요. 이 부분도 좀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일반적으로 페인트로 블랙감을 내게 되면 좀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안 납니다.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메탈 도금이 들어간 상태에서 칼라감을 어둡게 내기 때문에 가장 어두운 느낌에서 또 하이라이트 받을 때 금속감이 살아있는 그런 표면 처리를 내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고요. 이 부분도 이 블랙을 하면서 좀 어려웠던 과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몰딩도 뒤로 몰딩이나 사이드 실 몰딩, 그 다음에 핸들에 있는 몰딩들도 전부 다 블랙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작은 체결 구조들, 볼트나 뭐 휠 안쪽에 있는 볼트들도 전부 다 어둡게 변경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 제네시스 블랙을 하면서 좀 어려웠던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리어 쪽에 보시면 트렁크 쪽 엠블렘도 기존의 차명이나 트림명이 있었지만 블랙에서는 그걸 다 삭제를 하고 제네시스 레터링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는 테일 트림도 일반적인 실버 컬러가 아닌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아마 배기 열이 너무 고온이다 보니까 일반 도료를 써서 개발하기는 좀 어려웠고요. 내열 도료를 개발해서 구현하는 부분들이 좀 시간이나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블랙으로 하고 싶었는데 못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네, 네네. 이제 이런 부분이 도어 스트라이커라고 이제 자꾸 문을 닫고 열 때 하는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이따 트렁크를 보시면 알겠지만 짐을 싣고 내리다 보니까 그 부분이 긁힘이 너무 많이 생깁니다.
아, 요 부분. 네네. 네.
사실 재료적으로는 우리가 어둡게도 만들어서 실제로 모델을 만들었지만은 예, 실제로 사용성에서는 고객 분들한테 불편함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현재 기존 사양들로 유지를 돼 있는 부분입니다.
또,
그리고 내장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용 퀼팅 디자인이 돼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자수로 스티치 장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단엔 기존에 없던 semi aniline 등급의 가죽이 적용돼 있고요. 가니쉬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물결 무늬나 이런 부분들을 수작업으로 저희가 브라스 칼라를 입혀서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장에 보시면 버튼이라든가 데코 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다 크롬 재질로 돼 있던 거를 전부 이제 블랙으로 변경되는 게, 사실 이제 그런 질문도 주셨는데 이거 그냥 간단히 표면 처리 바꾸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전부 다 금형을 신작을 해가지고 거의 뭐 신차 수준의 수준으로 개발비가 들고 시간도 들었던 그런 노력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까지 바꿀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좋은 질문인데요.
수지 타산이 맞아요. 네.
아마 여기 상품에서도 준비한 내용도 보면 뭐 블랙의 정수라든가 뭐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저희가 이거 상품을 기획을 하면서 뭐 경쟁차나 이런 걸 좀 조사를 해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굳이 그렇게까지 변경되지 않고 상품을 내놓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도 그렇게 진행을 하다가 그럼 과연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이 블랙이 다른 차와 뭔가 차별화된 게 뭐가 있지? 그런 질문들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블랙을 다 적용을 해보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오늘 공개되기까지 좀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투자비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었고.
개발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실질적으로 부품 막 진행하고 하게 되면 한 2년 정도 됐고요. 상품 기획이 된 건 한 1년 전이니까 뭐 정확한 기억은 안 나지만 한 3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진룸도 블랙인가요? 다 그러면?
엔진룸은 별도 변경은 없습니다. 네네. 근데 내열이나 뭐 이렇게 고온, 그 다음에 이제 물성이 좀 안 되는 부분들, 그거는 좀 제외하고, 아까 얘기 말씀드린 대로 사용성 이런 걸 제외하고 장식적인 요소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부분들은 블랙으로 변경이 돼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아시다시피 지금 이액형 도료, 현대나 기아에 쓰지 않는 이액형 도료를 쓰고 있는데 그게 이제 orange peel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좋아지거든요. 내구 성능도 좋고. 이액형이라 가지고 주제와 용제를 그 방식을 이액형 도료라고 하는데 그게 이 클리어의 특징이더라고요. 제가 기술적인 아주 디테일한 건 모르지만 일반적으로 주제와 경화제가 섞여져 있는 일액형 도료의 클리어를 뿌리는데 얘는 공장에서 그게 분리돼서 배관이 따로 있다가 뿌려질 때 그게 합쳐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마 이 오렌지 이제 그 도막이 굳어지는 시간과 뭐 이런 게 이 후드면과 이 측면이 다르지 않습니까? 흘러내리는 조건. 근데 그게 이제 아마 그 도료를 쓰게 되면 컨트롤하기가 좀 유리해지고, 그리고 5공장 이제 울산 5공장에 생산되는데 거기 이제 로봇 티칭을 통해서 이런 균일하게 퀄리티를 내는 게 좀 제네시스가 계속 지속적으로 그걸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양산 이후에도 계속 지금 튜닝을 하고 있고.
상품 담당하고 있는 임대용이라고 합니다. 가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기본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랑 좀 1대1 비교는 조금 어려운 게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G90 블랙에서 보여주고자
기존 차하고 이 블랙으로 바뀐 차하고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그거는 제가 지금 당장 좀 말씀드리기가 대략적으로 뭐 제 기준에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G90를 제가 구매한다 그러면 저는 이걸 살 정도의 가격 차이입니다.
대략. 예. 예. 예.
그게 크지 않다.
크지 않다.
네, 뭐 상상하시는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이게 롱 휠베이스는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저희가 타겟팅하고 있는 포지션이 기본차와 롱 휠베이스 가운데입니다.
네.
그래서 뭐 기본차 대비해서 일정 가격 상승은 있겠지만 전체적인 상품성 변경, 그리고 CMF 터치들 반영 그리고 고려했었을 때는 높은 가격이 아니다.
네. 네. 1억 3천, 한 2천 정도 차이 난다 그러네, 그러면. 그죠? 2천 정도 되네.
기본차 가격이랑요. 그거는 나중에 보도자료 때 한번 보실 수 있겠고.
1억 3, 아, 그 보도자료는 이거 나가는 게 엠바고 날인데.
근데 이거 확정되지는 않아서 이게 같이 사실 이 동등 옵션 기준에 지금 G90 판매 가격이 있잖아요.
예. 예.
그거랑 동등 수준으로 똑같이 옵션을 구성해놓고 비교를 했을 때 크지 않다.
크지 않다.
네. 이 차의 목표가 높은 판매량이나 수익을 추가적으로 얻고자 함이 아니라 G90에서 우리가 새로운 걸 또 보여주자.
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뭘 열심히 잘해서 지금 제네시스 브랜드를 좀 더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느냐. 판매량 목표보다는 브랜드의 상승을 좀 목표로 하고 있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법인차가 많잖아요.
그쵸. 법인차.
법인 무조건 연두색 번호판인데, 연두색 번호판이랑 이 차가 어울린다는 그것도 생각을 고려를 해서 디자인을 한 건가요?
네.
아니면 아, 오, 예.
그것도 충분히 고려를 했고요. 네, 충분히 고려를 했고 제가 한 건 아니지만 뭐 하셨을 거고,
그럼 연두색 번호판 붙여보고 이제 보셨다는 얘기잖아요.
그거는 제가 해보진 않아서 말씀을 못 드리겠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드렸을 때 이 블랙이라는 차의 흰색 번호판보다는 오히려 연두색 번호판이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예, 예, 예. 연두색이 더 어울린다. 번호판까지 고려해라. G90 블랙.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어떤 거 말씀이세요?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들어왔어요.
저희도 내부적으로 지금 충분히 열심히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검토만 안 되고 빨리 내놔. <laughs> 다 블랙으로 해놓으니까 되게 멋있네.
세세하게 여기 안에 하나하나 크롬 들어가는 장식들도 다 블랙 처리를 했고요.
예. 와.
특히 휠 볼트나 아까 말씀드렸던 작은 도어 스트라이커 스크류들도 이게 사실은 예리하십니다.
예. 예. 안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거.
예.
예, 안 움직이는 거.
이것도 블랙 전용으로 개발된 거고요.
아, 따로 한 거예요?
예, 기본 차에는 이 색깔이 아닌데 조금 블랙으로 톤 다운을 시켜서 이 차에 어울리게끔 디자인을 했고, 특히
예. 야, 그럼 블랙킹 갈 사람, 이걸 살려고 하는 사람 많겠는데, 요거.
요거는 따로 블랙을 구매하는 고객들에게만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따로 별도 구매는 어렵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 휠 볼트나 스크류 이런 것들이 사실 만족해야 되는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부품들, 법규를 만족하는 선 안에선 할 수 있는 것들은 최선을 다해서 다 했습니다.
이것도 블랙이네. 여기 블랙 아니에요? 예. 예. 이 휠은 그러면 이거,
휠 볼트, 아까 스크류 요것들 블랙으로 도장 처리돼 있다 보니까 조금만 기스가 나도 되게 눈에 잘 띄거든요.
예.
공장에서 이제 생산을 하게 되면 대량으로 들고 움직이잖아요.
예.
그러면 그 과정에서 분명히 상처도 생길 거고, 조립하는 공정에 그 기계에 넣다 보면 또 긁힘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저희가 사실 공장에서 조립을 하진 않고요.
예. 예.
완성차가 완성이 되고 나면 후속 별도 장착점에서 숙련된 정비사가 별도로 따로 장착을 합니다.
아, 트윅스처럼.
네.
네.
트윅스장 그 하는 것처럼 후장착.
후장착점에서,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하게 되면 탁송료도 또 두 배로 되겠네. <laughs> 보통.
탁송료는 <laughs> 사실 탁송료가 두 배로 된다기보다는 출고할 수 있는 지점들이 조금 한정되어 있고, 예.
예. 예. 한정적으로. 이런 차는 그냥 딱 집 앞으로 딱 그 세리머니를 딱 해줘야. 현대기아차를 보면 이 블랙 하이 글로시가 이 앞쪽에 있는 하이 글로시는 이제 그 충격에 강해서 기스가 잘 안 나요.
예. 네.
그죠? 여기에 도어에 있는 B pillar 여기에 있는 하이 글로시가 재질이 달라서 기스가 잘 나거든요.
네.
다 같은 건가요?
저희 칼라 담당자분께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왜 이거 PPF를 안 하면 기스가 나갖고 유일하게 블랙을 하고 싶었는데 할 수 없는 부분. 이 부분은 계속 이제 문을 닫고 열 때 걸리기 때문에 블랙 크롬이나 이게 정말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다 블랙이야. 이 차를 타면 무조건 블랙 슈트를 입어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라고요?
무조건 이게 블랙 슈트를 입어야 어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의 세심하게 만든 이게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게 티가 디테일이 정말 아무래도 블랙이라 이런 버튼 이런 것까지는 블랙으로 못할 줄 알았는데 24년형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 시트가 모든 시트가 다 마사지 시트, 네, 마사지가 적용된 그런 시트고요. 이 차는 진짜 앉아보니까 실내로 들어와 보니까 무조건 이거는 블랙 슈트, 이 넥타이도 블랙으로 <laughs> 하지 않나. 최근에 모니터가 크게 나오지 않았나? 이거보다 더 크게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좀 작은 느낌이 없잖아 느낌이 있습니다. 하여튼 모든 게 다 블랙으로 적용된 블랙 차량입니다.
이런 것까지 다 블랙이고 이게 재생 뭐 그런 거고.
블랙. 재생 플라스틱으로. 하여튼 뭐 재활용을 사용해서 친환경적으로 최대한 만들었다고 하는데 노멀 차량보다 이왕 선택하는 거면 블랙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화면상에는 공개가 되겠지만 현재는 공개가 되지 않은데 1억 3천에서 4천 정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도색하면 가격이 블랙크롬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예 블랙으로 그냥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도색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칼라 담당자 한번 연락드려보겠습니다.
<laughs> 보시면 이거는 기존하고 똑같답니다. 네, 이거는 블랙이 아니죠.
저희가 이제 여기는 말씀드린 것처럼
네, 블랙 아니에요. 3.5 터보. 이게 새로 다 만들었다고요? 블랙 크롬으로 아예 처음부터 제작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색깔을 블랙으로만 한 이유가 있나요?
크롬으로 이렇게까지 어두운 블랙을 구현하는 거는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형상 자체는 변경되지 않았지만 크롬이 아닌 블랙감을 구현하기 위해서 이런 블랙 하이 글로시 도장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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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일부러 이제 바디에 펄감이 보이니까 그거와의 또 다른 차별감을 주기 위해 이런 트림류들은 solid한 블랙으로 입혔어요.
음. 음. 음.
반갑습니다. 제네시스 CMF 개발팀 남택성 팀장입니다. 제네시스 G90 블랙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저와 같이 담당을 맡고 있는 양나영 연구원이 저를 같이 도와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G90 블랙이란 컨셉을 상품 계획을 하고 초기에 어떻게 이 상품을 만들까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해봤는데요. 오늘 아마 느끼셨겠지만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이런 갤러리의 멋진 작품과 연계해서 블랙에 대한 표현이나 이런 부분들을 한국적인 모티브를 좀 찾고 싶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멋진 겸재의 금강전도가 있는데요. 블랙이 우리 동양화에서 작은 점부터 선, 그 다음에 먹의 그 농담으로 자연 색깔을 표현하지 않습니까? 저희도 이제 제네시스 블랙을 만들 때 단순하게 한 컬러의 블랙을 표현하다기보다는 여러 색의 블랙이 어우러지는 그런 컨셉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자. 이 부분을 중점을 둬서 저희는 이제 소재를 담당하는 부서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중점된 아이디어를 많이 연구를 했고요. 그걸 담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먼저 양산차와 잘 아시겠지만 비교하기 위한 그림들을 좀 준비를 했고요. 외장에 이제 크롬 파트라든가 데코 파트를 전부 어둡게 변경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사이드 쪽도 몰딩이라든가 휠 정도 모두 어둡게 변경이 되어 있고요. 리어에 있는 엠블렘이라든가 트림도 블랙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드탑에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엠블렘이 알루미늄 재질의 이제 밝은 컬러였는데 블랙에는 다크한 메탈 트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라지에타 그릴도 기존에는 이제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지만 블랙에서는 전부 다 블랙으로 표면체를 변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시는 것처럼 21인치 신규 디자인 전용 휠을 적용을 했고요. 표면 처리는 저희는 이제 dark sputtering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메탈감이 느껴지면서도 어두운 컬러감을 구현하기 위한 이런 표면 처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이제 볼트라든가 너트 뭐 여러 체결 구조들도 블랙에서는 최대한 어두운 컬러를 적용해서 전반적인 하모니를 맞추기 위한 노력들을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외장에 또 뒤에로 몰딩도 알루미늄 재질의 밝은 컬러에서 저희가 이제 블랙 알루미늄 재질로 변경을 했고요. 리어 트렁크에 있는 엠블렘 배지 부분도 차명이라든가 사양들을 제거하고 오로지 제네시스 레터링만 적용하는 거를 옵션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 테일 트림에도 실버 테일 트림이 일반적인데 이번에는 이제 블랙 테일 트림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외장 컬러는 현재 적용되고 있는 게 이제 비크 블랙인데, 비크 블랙을 제네시스 차종에서 적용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신 분도 있고, 제가 비크 블랙을 만들 때 당시에 좀 스토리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장표를 마련했는데요. 제네시스에서는 외장 컬러를 디자이너가 만들게 되면 완성된 그 마스터 칩을 각 권역에 보내게 됩니다. 유럽이나 미국에 판매를 담당하시는 분, 상품을 담당하시는 분한테 보내놓고 그 컨셉에 가장 어울리는 연상되는 그런 지명과 도시명을 추천해서 저희한테 이제 보내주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 컨셉과 가장 잘 어울리는 지명과 도시명으로 선정을 하게 되고요. 비크 블랙 만들 당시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 비크 해변에 있는 이 검은 모래를 연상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 컨셉으로 이름을 정하게 됐습니다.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블랙 펄은 디자이너들이 하기가 참 어려운 게 까만색도 구현하고 싶고 반짝임도 구현하고 싶은 게 펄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펄감을 많이 넣게 되면 블랙이 아니라 dark gray나 dark brown 정도로 보여지게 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근데 비크 블랙 만들 때 당시는 흑도를 유지하면서도 이 반짝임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한 건 이제 블랙 다이아몬드라는 펄을 이제 이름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가장 어두움을 유지하면서도 반짝임을 낼 수 있는 그런 피그먼트를 썼습니다. 그게 좀 특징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내장 역시 안에 있는 데코 trim들을 전부 블랙화하는 걸로 변경을 되어 있고요. 이런 소물류들이라든가 버튼류 모든 부분들을 지금 어두운 표면 처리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뱅앤올룹슨 스피커 그릴도 지금 알루미늄 칼라에서 블랙 아노다이징 처리를 해가지고 어둡게 변경이 되어 있고요. 홈커버에 적용되어 있는 엠블렘도 다크하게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장에 많은 스위치 knob류와 버튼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사실 전 양산 사양이 전부 실버 크롬 부분으로 돼 있던 거를 전부 <laughs> knob류들을 신작을 하면서 어둡게 변경해서 하고 적용하는 것이 저희 담당 디자이너로서는 좀 어려웠던 부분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도어에 이제 crash pad라 적용되어 있는 가니쉬는 블랙 ash wood에 brass color effect가 좀 적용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추가적으로 좀 더 설명을 드릴 거고요. 시트에 적용된 quilting도 기존의 geometric 패턴을 좀 블랙에 맞춰서 새롭게 좀 제안을 드렸고요. 중간중간에 자수로 조금 고급감을 높이는 노력들을 했습니다. piping, 시트에 적용된 piping 역시 밝은색 컬러가 아닌 어두운 컬러의 블랙으로 piping을 변경을 하였습니다. 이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블랙 가니쉬를 만들다 보니까 이 ash wood라는 거는 아주 아름다운 그 wood structure를 갖고 있는데요. 어둡게만 표현하다 보면 그 wood structure가 잘 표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고가구에 보면 이런 경첩 부분에 황동 장식들이 있는데요. 그 칼라감을 이 우드 포에 직접 입혀서 아름다운 물결 무늬를 잘 우드의 무늬를 표현하고 싶었고요. 그 방법을 하려다 보니 이렇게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작업자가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pour pillar를 수작업으로 만들어야만 저 패턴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 공정이지만 좀 특징적인 부분이어서 추가적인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지속 가능한 소재라든가 친환경에 대한 부분들은 제일 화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제네시스에서도 소재적으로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블랙에서도 컬러감을 낼 때 자원이 순환될 수 있는 노력들로 많이 고민을 했고, 폐타이어가 많이 발생되는데 폐타이어에서 그 카본 블랙을 추출해가지고 가죽을 염색하는데 좀 활용을 했습니다. 또한 이제 가죽 봉제를 하다 보면 일반 가죽이 한 40% 정도가 버려집니다. 근데 그 부분들을 그냥 버리기보다는 저희가 재가공을 해가지고 시트백, 헤드레스트 시트백이라든가 일부 내장지에다가 커버링으로 재활용하는 것들을 적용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소재를 활용한 카 매트라든가 그 해양 오염의 주 원인인 이제 폐어망들을 재활용을 해서 원사로 개발해가지고 저희가 그 카페트에 적용을 했고요. 역시 headlining에 적용되어 있고 pillar trim에 적용되어 있는 스웨이드 재질도 페트병을 재활용한 원사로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